이렇게 많, 이렇게 많아.
많이 오는데? 내 쪽으로 붙을래? 어디 한쪽으로 붙자.
어, 니한테 가자. 니한테 갈게. 몇 명 지금 빼고 있고. 에, 해변 벙커 간다.
아, 개새끼야. 씨발놈이. 아, 씨발.
어? 어? 올라가서 살릴 수 있나?
어, 올라오면 살려.
간다. 석궁 뭐야, 씨.
이렇게 올라온다.
나야, 나.
올라와, 빨리. 아, 아니야. 이쪽에도 와. 야, 이거 먹어, 사이가 빨리.
어디, 어디.
아, 있어? 아, 나 쏜다.
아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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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아, 씨발.
어디로 올라온다는 거야? 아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, 말을 붙었어, 근데. 아, 저거 보이나? 니 대가리?
어? 알았어, 알았어.
아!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나중에, 나중에. 총알 많이 없는데.
나 글로 가봐.
뚝배기 안에 맞췄다.
나 이쪽으로 좀 큰 걸로 갈게.
어, 안 보이는 대로 가봐.
아니, 안 보여.
피 없나 본데, 저기. 일단 사이가 장전해놔야겠다. 아, 밑에 또 뚫고 있네. <laughs> 님 목에 화살 박혀 있는데?
나?
<laughs>
아, 그러네. 아, 이거 한 방에 죽어?
어? 아, 보이나봐, 보이나봐.
어, 뭐.
오, 깜짝이야. 개새끼야. 끝까지, 끝까지 이럴래?
나이스.
개새끼야? 끝까지? 끝까지 이래, 이 개새끼야? 피 찰 거 없지. 어? 잠깐만, 옆에 있잖아.
나이스.
기절시켰어. 어, 씨발, 개뽀록샷. 나 10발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, 나 깜짝 놀랐잖아. 씨, 옆에 조준하고 있어가지고.
이 새끼 털다 나왔다. 친구 새끼.
어어.
후달려서 나왔어.
잠깐만. 이거 채워, 채워, 피. 이걸로 채워. 총도 줬고.
내려갔네? 아, 어디 또 쏴?
아, 뭐야. 또 다른 팀이야. 다른 팀이야, 다른 팀. 나 내려간다.
어.
나 지금 총알 없거든? 아, 존나 스펙타클한데? 나 여기 쳐들어간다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, 씨발. 아!
아, 뭐야?
<laughs>
<laughs> 야, 이 씨발, 이거.